정열티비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태양광 개그맨 노정열입니다. 요즘에 태양광 발전을 많이 하다 보니까 태양광 패널을 설치한 이웃들 간의 눈 부심, 빛반사 문제를 걱정의 목소리가 높다고 합니다. 우리 주위를 둘러보면 모든 물체는 크건 작건 간에 태양빛을 반사를 합니다. 자동차 유리, 건물 유리, 비닐하우스에 이르기까지. 자, 문제는 우리가 주목하고 있는 이 태양광 패널이 앞서 말한 이런 일반 물체들보다 태양빛을 더 많이 반사해서 눈부심이 문제가 되는 걸까요? 제가 전문가와 함께 직접 팩트 체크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늘 궁금해하시는 과연 태양광 패널로 인해서 빛반사가 심할까? 그 빛반사가 심해서 우리 사람들이 눈부심의 피해가 있을까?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십니다. 저희가 과학적으로 팩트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팩트체크하기 위해서 제가 온 곳은 바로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입니다. 과연 태양광 패널에서 나오는 빛반사가 심할지 아닐지 강기환 박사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박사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늘 눈부신 우리 <laughs> 강기환 박사님이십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자, 많은 국민들께서 알아보기 쉽게 태양광 패널과 어떤 걸 비교하면 그래도 잘 그 차이를 알아볼 수 있을까요?
예, 태양광 패널에도 오 퍼센트라는 반사가 있기 때문에 햇빛이 비쳤을 때는 반사가 전혀 없을 수는 없거든요.
예. 예.
네, 그래서 우리 주변에 흔히 볼 수 있는 건물의 유리창하고 비교하는 것이 가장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실제 지금 이 연구소에 있는 패널들도 벽면에 설치가 돼 있고요.
예. 네, 그렇습니다.
지금 바로 같은 건물의 창호 유리도 똑같이 설치가 돼 있기 때문에 조건은 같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네, 그래서 똑같이 수직으로 어, 설치되어 있는 유리창과 수직으로 설치되어 있는 어, 모듈의 표면에서 비치는 어, 빛 반사를 어, 보면
예. 음. 예. 그 칸델라를 재보면 되겠군요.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강기환 박사님께서 지금 열심히 휘도를 측정하고 계셨습니다.
네. 네, 예.
자, 어떻습니까? 지금 똑같은 조건에서 건물 창호 유리와 태양광 패널의 휘도, 아, 반사 눈부심 정도를 측정하셨는데 어떻습니까, 박사님?
네, 예. 네. 측정을 해보니까 유리창이 약 일억 삼천만 칸델라 정도가 나왔었고요.
아, 제일 쨍쨍할 때.
네네. 그 다음에 태양전지 모듈 표면에서는 약 팔백육십만 칸델라 정도가 나왔었습니다.
그것도 역시 팔, 이십육, 두 배 정도의 차이가 되는군요.
그러니까 약 두 배 정도가 되는 거죠. 예, 예, 예.
네, 이렇게 측정치로는 태양광 패널과 유리를 비교했을 때 유리가 한 두 배 정도 휘도, 즉 눈부심, 빛반사가 있다는 것을 측정했는데 일반 생활하기에 아, 태양 패널이 왠지 더 많이 빛반사 있을 것 같아 이런 느낌도 있는데요.
네. 예. 네네.
어떻습니까, 박사님?
뭐 물론 태양전지 모듈 표면도 유리를 사용하기 때문에 빛 반사가 많이 있을 거라고 대부분 추측을 합니다.
예,
빛 반사라는 것은 사실 이만 칸델라 이상이 되면 사람이 느끼기에는 아, 눈부시다라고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맹안 현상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도 하는데요. 태양전지 모듈은 빛을 최대한 많이 흡수를 해야만 전기를 많이 생산할 수 있기 때문에 반사방지막 코팅이라든지 이런 많은 기술들이 도입이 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실제로 햇빛이 비쳐도 요즘 새로 나온 모듈들은 빛 반사가 전에 거보다 훨씬 줄어들었다고 보시면 자동차 유리들 요즘 선텐 많이 했잖아요.
예, 예. 예.
어, 자동차 지나갈 때 상당히 빛이 강한데요. 사실 우리 유리창보다도 훨씬 더 강합니다.
어디? 아, 선텐 유리가.
자동차에서, 예, 선텐 유리가요. 그리고 주변의 농가의 비닐하우스들에서도 햇빛이 많이 반사가 되고요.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주변의 그 강가의 물 표면에서도 네, 눈부심이 많이 심할 수가 있고요.
아, 어, 아, 맞습니다. 네.
네.
측정 결과 또 우리 박사님의 말씀을 종합해 보면 우리가 일상에서 마주치는 빛 반사 또 눈부심이 있는 물체들과 비교해 봤을 때 태양광 패널이 결코 <laughs> 높지 않다고, 예, 그렇게 확신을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높지 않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팩트체크 했습니다. 또 하나 이 실험 결과를 뒷받침해줄 미 연방항공국 기술지침 자료도 있습니다. 태양광 패널의 눈부심은 흰색 콘크리트, 주택 창문, 목재 지붕뿐만 아니라 토양의 표면보다도 훨씬 적다고 되어 있습니다. 현대 태양광 패널은 물과 비슷한 정도로 들어오는 빛의 단 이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또한 인도의 코친 공항도 이천십삼 년도에 입국 터미널 옥상에 태양광 시설을 설치했고 이외에 항공 정비 시설물의 건물 옥상과 주변 부지에까지도 태양광 설비를 설치했는데요. 만약 빛반사가 심하다면 설치하지 않았겠죠. 정열티비 팩트체크 세 번째, 태양광 패널의 빛반사가 우리 생활에 불편함을 끼칠까? 아닙니다. 태양광 패널은 우리 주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물체와 마찬가지로 같은 정도의 혹은 적은 정도의 빛반사로 불편함을 끼치지 않습니다. 이제 좀 이해하고 믿으시겠죠?
태양광 폐기물.
아, 태양광 폐기물 문제. 자, 정열티비 다음 시간에 태양광 폐기물 팩트체크로 다시 돌아옵니다.